제 113편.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해돋는 데에서부터 해지는 데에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가난한 자를 먼지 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 더미에서 들어세워 지도자들 곧 그의 백성의 지도자들과 함께 세우시며 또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집에 살게 하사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아침을 여는 묵상으로 복된 한 주를 힘차게 시작하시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진실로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부활의 성도로 새롭게 한 주를 살아가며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시편 113편은 길지 않지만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대하여 지극히 큰 찬양을 담고 있어 우리의 가슴을 벅차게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바로 알며 믿게 되면 하나님은 높고 위대하십니다. 온 우주 만물에서 가장 뛰어나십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고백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분은 어떤 강대국보다 더 높고 강하시며 자연의 위엄을 능가하십니다. 아무리 자연이 신비하고 웅장하다 해도 그것은 하나님의 발등상도 되지 못합니다. 그 모든 것을 말씀으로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여기서 정말 더 놀랍고 대단한 것은 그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낮추시고 우리에게로 내려오셨습니다. 모두가 높아지려고 할 때 그분은 겸손히 낮아지셨습니다. 빌립보서 2장에 기록된 그리스도의 찬가는 그분을 향해 하나님과 동등하시지만 그 영광을 자신의 것이라 여기지 않으시고 자신을 낮추어 사람들과 동등해지시고 자신을 낮추시어 죽기까지 복종하신 분이라고 묘사합니다. 인간을 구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하나님, 그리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모든 믿는 자들의 참된 소망이 되신 우리 하나님과 같은 존재는 단연코 없습니다. 무덤을 막고 있던 커다란 돌은 굴려져 있고 무덤에 갇히셨던 예수님은 그곳에 계시지 않습니다. 부활의 주 하나님은 우리가 속한 신앙 공동체는 물론이며 그 담을 넘어 우리 일상의 자리에서 우리를 기다리시고 만나주시며 높여주십니다. 무덤을 막고 있던 큰 돌 같은 인생을 가로막는 여러 문제와 고통과 아픔을 부활의 능력으로 굴려 막힌 것을 활짝 열어놓으시며 일상의 자리, 삶의 현장에 찾아오사 연약한 자를 일으켜 세우시며 미천한 자를 지도자로 높여주시고 불임의 고통을 진 여인들에게 출산의 기쁨을 안겨주십니다. 위로와 격려, 새 힘과 부활의 능력, 새 생명의 소망을 주시는 것이죠. 그분이 바로 우리 부활의 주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을 어찌 찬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이제부터 영원까지, 해 돋는 데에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그분의 이름을 우리가 힘써 찬양하길, 또한 우리의 찬양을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받아주시는 복된 삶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 말씀을 묵상하며 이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따라 하나님 찬양하는 삶 살기를 결정하는 사랑하는 교우들을 축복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의 삶 모든 자리 함께 동행하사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입술 가운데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 입술이 사람을 살리는 입술, 다른 이들을 축복하는 입술, 다른 이들 가운데 복음을 전하는 입술 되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님이 높아지시며 영광받아 주옵소서. 삶의 모든 자리 가운데 주님이 함께하사 위로와 격려, 새 힘과 새 능력, 새 생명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